이모 따라서 아이고. 빼고. 어, 뭐있어 또? 또 뭐야? 이거. 초코. <laughs> 이거 두손먹이생겼는데안 돼. 참아. 서야 돼. 하영이는 가인이가 이렇게 앞에 빨리 가야 되나봐, 쫓아가게. 아, 근데 안 가고 딴거하니까어 빨리 쫓아가야 되는데. 하영아, 좀 버려. 아, 초코가 있었어? 여기 초코 있는데 안 집어지니까. 아. 그래서, 이, 이거 잡아. 아, 뭘그거줘 아니, 그 그거 있어 그건 그거 싫어. 그건 싫을다 싫으다. 한번 싫으다. 싫으다. 싫으다 어우 많이 내려갔네. 클럽했네. 이 머리 깡무지 찍고 있어. 야, 엄마 내려오네? 소리를 내야지. 하나 <laughs> 아니, 소리 내던데 조금씩. 해해막 이렇게. 나, 너, 너 보고만 있어. 아니, 노는 줄 알았지. <laughs> 그래 노는 줄 알았어. 다행히 이만 먹어야겠다.

가영이 여기 있다. 가영이 가야이여다가왜이것도해요 가영이 여기 있다. 이 여기 있가않이얘가배고여면 있다. 가제이 여기 가영이 여기 있다. 가영이 여기 있다. 가영이 여기 이여가가 아니, 애기 때는 안 그랬지. 아니야, 언니, 저기, 가섯때도 그랬어. 언제? 하영이 몇대 있을 때도 그 가영이 엄마예요. 이름은 김서연이에요. 나이는 서른데? 서른 네. <laughs> 얘는 가영이에요. 제 조카예요. 얘는 하영이에요. 얘도 제 조카예요. 어, 여긴 매영이에요. <laughs> 게임을 좋아하세요. 여기는 하영이 엄마예요. 우리 누나예요. 나이는 33시인가? 왜? 네, 나이는 네, 33! 2 자리! 얘는 하은이에요. 얘도 조카예요. 저는 조카가 많답니다. <laughs> 근데 누구한테 죽으려고 이렇게 <laughs> 얘기를 하는 거지?